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이제 데살로니가 전후서 말씀을 마치고 이제 다시 구약으로 넘어가서 스바냐 말씀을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자, 스바냐 선지자는 아, 요시야 왕 때 활동했던 아, 그런 선지자입니다. 그러니까 유다가 망하기 직전, 북이스라엘은 벌써 망했고 아, 이제 유다가 아, 바벨론에 망하기 직전에 그 시대를 아, 우리가 이제 묵상하는 것입니다. 자, 남유다가 그 시절에 극도로 영적으로 타락했던 그런 시기였다는 것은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북이스라엘은 이미 멸망해서 다 사라졌고, 그리고 아, 작은 나라 유다만 이제 존재하던 시절입니다. 근데 그 안에 바알 숭배가 있고 또 하늘신, 아, 그 달, 별 숭배하던 사람들, 그리고 하나님을 향해서 불신앙이 만연했던 그런 시기였습니다. 요시야 왕 때 종교개혁이 진행되었습니다. 백성들의 삶이 그렇지만 크게 변하지는 않았습니다. 예루살렘 안에서는 우상숭배가 만연했고, 또 어떤 사람들은 이런 어려운 시기 가운데 아, 종교 혼합주의, 하나님과 우상을 같이 섞어서 섬기는 그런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신다라고 생각하며 어, 정말 어찌 보면은 냉소적으로 그렇게 살아가던 그런 아, 시기였는데, 스바냐 선지자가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합니다. 이런 혼탁한 시대를 향해서 여호와의 날을 선포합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날은 먼 미래의 심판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역사 속에서도 임하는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구원, 그리고 그것이 평행선으로 그 가까운 미래에 일어날 일뿐만 아니라 궁극적으로 주님 다시 오실 그 종말에 완성될 최후의 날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말씀 일 절부터 십삼 절까지 말씀을 보면서 이 여호와의 날이 어떻게 임하는지, 그리고 또 우리가 어떤 태도로 그날을 맞이해야 하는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첫 번째가 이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을 보면 아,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 땅 위에 아, 모든 것을 진멸하리라. 내가 사람과 짐승을 진멸하고 공중의 새와 바다의 고기와 거치게 하는 것과 악인들을 아울러 진멸할 것이라. 내가 사람을 땅 위에서 멸절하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자, 여기서 우리는 조금 놀라운 장면을 봅니다. 하나님께서 창세기 일 장에서 창조하셨는데 그 순서를 거꾸로 어, 지우고 계십니다. 창조의 하나님께서 이제 심판의 하나님으로 나타나셔서 인간과 짐승과 새와 고기를 모두 쓸어버리시겠다라고 선언합니다. 창세기 때는 이게 이 순서가 거꾸로 가서 마지막이 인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어, 이 말씀에서는 그 창조의 순서 역순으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어찌 보면은 이것이 아, 단순하게 그 지역만, 유다가 지금 살고 있는 그 지역만 심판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하나님께서 스바냐 선지자를 통해서 던지는 메시지는 우주적인 차원의 전면적인 심판을 의미하시는 것입니다. 왜 이렇게 하실까? 그 죄가 개인의 문제를 넘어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 창조 전체를 무너뜨리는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자, 인간은 창조 세계의 대표자로 세워졌습니다. 그런데 그 인간이 타락합니다. 그리고 그 결과는 온 창조 세계로 퍼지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에도 자, 우리 모든 피조물이 그 죄 때문에 지금 탄식과 고통을 겪고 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죄가 들어온 이후에 인간뿐만 아니라 자연 세계도 함께 타락하고 죄를, 아, 죄의 결과로서 신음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의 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우리 마음속에 또 우리가 행동으로서 보이는 아, 그런 죄된 모습들이 작은 문제 같아 보이지만 그 죄는 관계를 무너뜨리고 공동체를 무너뜨리고 창조 질서를 훼손하는 그런 파괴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죄를 가볍게 여길 수 없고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무너뜨리면서까지 하나님께서 죄를 심판하신다라는 이 경고의 메시지를 우리가 잘 받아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경고의 목적은 우리가 그 죄의 심각성을 깨닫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예루살렘 안에 우상숭배와 혼합주의가 가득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막연한 것이 아닙니다. 구체적으로 예루살렘을 향하고 있습니다. 자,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아, 거룩한 어, 성시였습니다. 그러나 그 안에 바알 숭배가 있었고 사람들은 그 지붕 위에서 어, 하늘의 별들에게 절을 하고 태양에게 절을 하고 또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동시에 암몬을 섬기고 또 밀곰을 섬겼다라고 나옵니다. 자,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을 따르던 길에서 완전히 돌아서서 이제 하나님을 찾지도 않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바로 혼합주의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면서 다른 신에게 마음을 주는 것. 사랑하는 성도님들, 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현대 시대에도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우리의 마음을 빼앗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물질과 재산, 혹은 명예와 사람들이 아, 인정해주는 그런 일들, 또 자녀들, 성공, 안전, 그리고 편안한 삶, 이 모든 것, 우리가 마음으로 이것만 있으면 괜찮겠다라고 생각하는 것, 그것이 곧 성경에 나오는 아, 우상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전적인 충성을 요구하십니다. 주일에만 하나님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 전체, 월요일부터 다른 것을 의지하는 삶은 결코 진정한 신앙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칠 절부터 십삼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이제 여호와의 날 앞에서 사람들의 그 마음이 무감각해지고 또 냉소적으로 변하는 그런 일들을 지금 지적하고 있습니다. 칠 절 말씀을 보면 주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지어다. 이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므로 여호와께서 희생을 준비하고 그가 청할 자를 구별하셨음이라. 자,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다. 하나님께서는 여호와의 날 앞에서 침묵하라 라고 명령하셨는데 그날은 하나님께서 직접 심판하시고 그 심판을 위해서 사람들을 부르시는 날이다 라는 것입니다. 근데 백성들의 태도가 정반대지요. 팔 절 말씀을 보면 여호와의 희생의 날에 내가 방백들과 왕자들과 이방인의 옷을 입은 자들을 벌할 것이며 왕족과 지도자들이 이방인의 옷을 입고 풍습을 쫓았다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또 구 절을 보니까 그날에 문턱을 뛰어넘어 포악과 거짓을 자기 주인의 집에 채운 자들을 내가 벌하리라. 백성들이 미신적인 관습에 빠져가지고 폭력을 일삼고 속임수를 일삼았다라는 것입니다. 또 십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을 보면 <clears throat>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어문에서 부르는 소리가 제이 구역에서 울음소리가 작은 산들에서는 무너지는 소리가 일어나리라. 자, 상인들과 그리고 어문, 경제 중심지, 이 모든 것이 곧 무너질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가장 심각한 것은 십이 절입니다. 십이 절에 그때에 내가 예루살렘에서 찌꺼기 같이 가라앉아서 마음속에 스스로 이르기를 여호와께서는 복을 내리지 아니하시며 화도 내리지 아니하시리라 하는 자를 등불로 두루 찾아 벌하리니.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께서는 벌하지도 않고 화내지도 않으신다. 실제로는 하나님을 무력한 분으로 취급하는 태도입니다. 이것을 오늘날의 언어로 얘기하면 기도해도 소용없고 정직하게 살아봤자 달라질 것도 없고 이렇게 말하는 영적 냉소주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무감각을 가장 무겁게 다루십니다. 그 집과 재산과 이 모든 것이 다 헛되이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십삼 절에 그들의 재물이 노략되며 그들의 집이 황폐할 것이라. 그들의 집을 건축하나 거기에 살지 못하며 포도원을 가꾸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 죄는 개인의 문제를 넘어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무너뜨리는 일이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작은 불순종이, 작은 죄가 결국 가정을 망가뜨리고 사회를 망가뜨리고 교회를 망가뜨리는 그런 결과를 낳는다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 생각한 것은 하나님은 마음을 나누는 혼합주의를 결코 용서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전적인 충성과 예배의 대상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또 세 번째로 가장 무서운 죄는 하나님을 아무 일도 안 하시는 무기력한 분으로 여기는 영적인 냉소주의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살아계시고 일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우리는 꼭 믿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여호와의 날은 심판의 날이면서 동시에 구원의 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이미 우리의 심판에 선취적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자들은 두려움이 아니라 소망으로 그날을 기다릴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을 찾고 또 하나님을 웃는 자로 살아가면서 여호와의 날을 준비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